안녕하세요, 발컨아줌마였습니다. 전투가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투 꿀팁과 함께 배틀 시뮬레이터 별 일곱 개 톱 시크릿 전투에 대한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전투 중에 히트 상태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대부분 히트 상태에 대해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적 게이지 밑에 보면 히트라고 뜨는 경우가 있는데 약점 속성으로 공격하거나 적 공격을 피하면 이 상태가 됩니다. 이때 버스트 효과가 높은 스킬을 사용하면 버스터 게이지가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버스트 효과가 높은 스킬에는 클라우드의 버스트 슬래시, 티파의 backflip이 있습니다. 히트 상태를 만들고 버스트 효과가 높은 스킬을 사용해주면 난이도가 팍팍 내려갑니다. 그래도 전투가 어렵다면 에이피 노가다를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필수 마테리아를 강화시키는 것으로 속성, 회복, 소생, 에이치피 증가, 엠피 증가, 가드 강화, 소멸 등을 강화시키면 됩니다. 에이피를 빠르게 올리는 방법은 배틀 시뮬레이터에서 선발 이인조 대 스카리 캐러밴을 반복하면 되는데 이지 난이도로 진행하면 됩니다. 배틀 일만 진행하고 사십팔 에이피를 받고 포기하기 형태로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효율이 좋습니다. 물론 배틀 사, 오까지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번외로 티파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티파 스킬은 정말 버릴 게 없는데 흘리기, 에이티비 연계 마테리아를 넣고 치고 빠지는 형태로 전투하면 격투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투기 스피어를 사용한 후 다양한 스킬을 연계해보세요. 전투의 재미를 배가시킵니다. 또 보스전의 경우 버스트 상태가 되기 전에 미리 비기 해방을 해놓고 버스트 상태가 되자마자 극딜을 넣는 방법을 사용하면 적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 톱 시크릿 전투 공략을 진행하겠습니다. 참고로 엔딩 이후 배틀 시뮬레이터와 배틀 리포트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챕터 십칠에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많이 이동할 필요 없이 에어리스의 방에서 나오면 배틀 시뮬레이터와 배틀 리포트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테리아는 종류별로 다 갖추는 것이 좋으며 무기는 클라우드의 경우 트윈 스팅어, 티파는 메탈 너클, 에어리스는 폴 메탈로드를 사용합니다. 일단 클라우드와 에어리스의 무기 업그레이드 속성에서 라스트 리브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라스트 리브의 경우 전투 불능 상태에서 일 회 살려줍니다. 전멸을 막아주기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라스트 리브가 없다면 배틀 리포트로 돌아가서 에스피를 리셋한 후 라스트 리브를 찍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세 명 중 한 명에게 간파를 넣어줘야 하는데 이유인즉 프라우드 클래드 영호기는 여기서만 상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캐릭터별 준비해야 할 마테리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방어구에 속성과 냉기를 넣습니다. 그리고 회복, 소생, 배리어, 간파, 에이치피 증가, 가드 강화를 사용합니다. 티파는 방어구에 속성과 화염을 넣습니다. 그리고 회복, 소생, 에이치피 증가, 흘리기, 에이티비 연계, 버스트를 사용합니다. 에어리스는 범위화와 회복을 넣거나 기도를 사용합니다. 번개, 소생, 기도, 매지컬, 엠피 증가를 사용합니다. 남는 칸은 가드 강화, 에이티비 관련 마테리아, 엠피 또는 에이치피 증가 마테리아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스 시바는 클라우드로 공격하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냉기 속성을 방어구에 넣어뒀기 때문에 시바에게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최대한 엠피를 소비하지 않고 어빌리티 스킬로만 클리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버스트 상황이 오기 직전에 티파를 사용해 비기 해방을 미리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티파의 비기 해방은 모든 보스전에서 동일합니다. 두 번째 보스 뚱보 초코보는 티파로 공격하면 됩니다. 티파는 게이지 두 개를 빠르게 모아서 비기 해방을 통해 극딜을 주면 어렵지 않습니다. 주의할 점은 톤베리를 소환하는데 즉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환되면 먼저 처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바전과 마찬가지로 엠피 소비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스 리바이어던은 클라우드와 티파를 적절히 변경하면서 공격합니다. 가장 중요한 스피닝 다이브 타이밍에서 배리어를 걸어주고 가드를 사용해주면 데미지를 많이 받지 않습니다. 대해일을 사용할 경우 버스트로 무마시킬 수 있는데 어렵다면 월을 사용해서 가드로 버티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보스 바하무트는 사이클당 카운트를 사용하는데 반드시 끊어주면 좋습니다. 티파의 게이지는 항상 두 개를 만들어 놓고 카운터에 대비합니다. 카운터에 들어가면 티파, 클라우드, 에어리스 모두 폭딜을 넣어주세요. 카운터가 끝나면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월마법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은데 카운터 중에는 맞아도 괜찮으니 계속 공격해서 에이티비를 채워주세요. 많이 맞아야 limit기가 빨리 생깁니다. 이후 이프리트를 소환합니다. 티파는 방어구에 속성과 화염을 넣었기 때문에 이프리트를 상대하기 적합합니다. 이프리트가 소환되면 빠르게 이프리트를 먼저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프리트가 버스트 상태가 되면 limit기를 사용할 수 있어 정확히 넣어주면 어렵지 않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게 되면 카운터 이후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주는 메가 플레이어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프리트가 죽지 않았다면 상당히 어려워지는데 티파를 이프리트에 고정하고 클라우드 에어리스는 티파 힐에 집중합니다. 이프리트를 처치하고 메가 플레이어를 버스트로 끊으면 좋지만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티파를 제외한 클라우드 에어리스만이라도 풀피로 만들고 월을 걸어둡니다. 월을 걸 여유가 없어도 라스트 리브가 있기 때문에 티파만 죽습니다. 빠르게 부활시킨 후 이프리트에게 다시 보내 빠르게 이프리트만 제거하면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보스 프라우드 클래드 영호기는 바하무트에 비하면 아주 쉽습니다. 방어구에 화염 속성을 넣은 티파를 위주로 사용합니다. 기계 약점을 이용해 에어리스의 번개 공격만 해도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배틀 시뮬레이터 공략까지 완료! 어려운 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공략에서 만나요. 안녕!